무당 선생님들 간혹가다 보면은 이제 남편분들이 이게 놀고 먹고 <laughs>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 옆에 있는 사람을 벌어 먹여야 되는 그런 사주를 갖고 있는 여자들 특징이 뭐가 있어요, 선생님?
네네. 팔자가 드세서래. <laughs> 나. 나야, 나. <laughs> 뭘 봐. 여기 있잖아. 사주를 보면은 이 사람이 여자들이 팔자가 드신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신의 가문이 좀 세신 분들, 얼굴 광대뼈가 좀 많이 튀어나오시고 그러신 분들이 벌어먹이는 사주이고 평생 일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미안한데.
그럼 그런 여자를 만나면 남자들은 좋겠네요.
소위 빨대 꽂는 거지. <laughs> 잘못하다가는 한 대 줘맞을 수 있습니다. <laughs> 조심하십시오. <laughs>
일단 그런 분들의 특징은 이제 뭐 이게 광대뼈가 튀어나오고 좀 드센 여자들.
응. 응. 그러죠. 그리고 사주를 보면은 평생 일을 해야 되는 사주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보면 내가 얼마 전에도 사주를 봤는데, 야, 너는 평생 남자를 뭐 벌어먹여 살려야 되니까 너한테 순조적인 남자를 만나라. 그냥 차라리 그래 버렸어요. 그랬더니 여자애가 헐하더라고. 근데 진취적이고 여자들이 오히려 우리가 보면은 무당은 지금 남신이 많이 여자 무당들 같은 경우 남신이 많이 실리고 우리 남자들 같은 경우 박수라 그러잖아요. 여신이 많이 실리잖아요. 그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자들이 휘어잡고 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차라리 그럴 바에는 그냥 뒷바라지 잘해주는 게, 내주해주는 게 더 낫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듭니다. 남자들은.